정도의 자랑.
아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자랑, 그 기 갖고 자, 2번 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2번 홀. 아, 근데 여기 좁네요. 좁아요.
T. 앞쪽에 스크린 쪽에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예.
아, 아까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
죄송해요.
아, 미안.
아니, 아, 나 이런 골프 방송
아니다. 이거.
아, 자꾸 셀프.
처음이야.
예.
티는 셀프, 물도 셀프.
아, 우리가 B급 방송을 추구하고 있어요.
에, 아, <laughs> 아니, 티도.
또 말.
던진다.
좋아.
오, 잘 치시는데?
이렇게. 그러면 그대로 라인대로
좋아, 좋아. 좋아. 갈갈이. 좋아.
이렇게 떨어져서 215m 정도.
나이스.
아니, 제가 아는 준영이 오빠가 이렇게 잘 치는 오빠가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자, 김혜연 프로가 함께합니다. 자, 보통 본인은 구질이 어떤 구질인가요?
저는 원래 드로우 구질이에요.
드로우 구질로.
네.
본인 이제 만든 거예요?
네.
아, 예, 잘 만들었고요. 자, 오늘은 좀 여기서는 페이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페이드요? 근데 지금 약간 훅바람이 불고 있어서.
안 속네요.
네.
자, 한번 쳐보세요.
<laughs>
본인 치고 싶은 대로. 김혜연 프로 티샷입니다. 대단합니다.
나이스.
어우,
아유, 안 죽네.
감사합니다.
아.
엄청나네요, 거리가. 아, 대단합니다. 역시. 아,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쳤으면 나갔을 걸. 자, 일단 넘어가고.
이러고 싶었는데. 아.
자, 이제 최은주 프로가 함께합니다. 이제 143m에 높이 5m.
아, <laughs> 어제 웨이트를 괜히 했나 봐요.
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연습 스윙 한 번 안 하고 칩니다. 자, 두 번째는 조금 만회해야 될 텐데요.
진짜 쿨하시다.
예.
와, 근데 스윙 진짜
어, 뒷땅.
아, 이제 몸이 조금씩 풀립니다만 벙커.
좋으시다.
네.
네.
어머, 뒷땅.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네네.
자, 이제 우리 김시덕 프로가 요거 온 시켜주면 또 파할 수 있는 거죠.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아.
119m에 4m의 높이입니다. 120, 한 4m, 5m.
자, 제가 낮은 탄도로 밀어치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탄도로 밀어친다.
컷샷이라고 하죠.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는데 일단 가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낮은 탄도로. 아, 정말 낮은 탄도로.
아, 낮은 탄도.
엄청 낮게.
낮은 탄도로.
<laughs> 낮은 탄도.
나 빼.
아, 너무 낮게 쳤다.
김혜연 프로가 이제 함께합니다.
아.
38m의 높이. 예. 김혜연 프로는 보세요. 프로도 지금 저기다 놓지 않습니까? 보세요. 프로도 지금 저기다 놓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약간 반칙 아닙니까? 이거 약간 반칙 아닙니까? 지금 아니, 프로도 여기다 놓지 않습니까?
왜요, 왜요?
이거는 아니야. 프로는 그래도 이 정식대로 한 이 정도 놓고 치야지 프로인데 이렇게 해놓고 치야지 프로지.
아, 예.
저 프로 아니에요.
예.
여기서 누르세요. 여기서 누르세요. 여기서 누르세요.
와, 이제 프로가 아니래. 아니, 도대체.
프로하면 뭐예요? 코미디언 하실래요?
저요? 그래도 되나요? <laughs>
코미디언 한다는데?
예, 아, 지금 빅보이하고는 좀 다릅니다. 빅보이는 그냥 그러면 밑에 놓고 칠 텐데.
그렇죠.
아, 저는 여기가 좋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잘한다!
예.
우리 팀 잘한다!
이상한 프로가 왔어.
대신 채는 안 될게요.
어?
<laughs>
채는 안 된답니다. 네. 자, 우리 오, 로브샷입니다. 오, 로브샷입니다.
아, 너무 짧다.
아, 거리가 짧아요. 예.
오.
아, 좀 밑에 놓을 걸 그랬네요.
아, 네, 역시.
너무 떴네요.
그러니까요. 예, 잘하셨습니다.
네.
자, 일단 on은 시켰어요. 3 on. 예.
너무 길게 롱 퍼팅 전문으로 남으셨어요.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이제 뭐 너무 프로라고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빅보이에서도 보고 지금 김혜연 프로도 봐도 사실은 이거 38m 이거 보면 그냥 오케이 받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는 거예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굉장히.
빅보이가 왜 울고 갔는지 알겠죠?
예.
이제 점점 심해질 거예요, 저요.
약간 혼미하네요.
자, 이번에는 36m에 높이 1m입니다. 그러면 이제 37m, 38m 친다고 보는데 제가 요게 20m입니다. 그럼 30m는 요게 30m인데요. 똑같아 보이지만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건 40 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40 정도 치면 좋죠. 근데 이제
40은 없군요.
사실은 필드에서는 이런 거는 이제 40이
40은 없어요.
40은 없어.
없어요. 이제 40을 잘 못 쳐서 30을 좀 세게 쳐보는 걸로.
40을 오늘 배우셔야겠네요.
예. 30을 좀 세게 쳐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굴르면서 조금 내려가면서,
오케이, 좋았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좀 아쉽네요. 예. 어쨌든 3 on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죠.
네.
이것도 20m 봐야 되는 거죠?
20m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20m 보셔야죠.
17m 정도만 보세요.
똑바로 치면 될까요, 프로님?
네.
예, 이게 지금 아까도 똑바로 쳐도 된다 그래놓고 본인도 왼쪽으로 휘었잖아요. 김혜연 프로님은 사실은 퍼팅은 별로 안 믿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자, 아, 화면 바뀌어요.
오! view가 바뀌었어.
화면 바뀌어요. 최은주 버디
나이스! 오!
버디했습니다.
오!
보기.
나이스.
아, 보기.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역시 실력, 역시 이제 2번 홀까지 치니까 몸이 좀 풀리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뭐 뽑고 싶으니까 빼주세요. 저 듣고 계세요? <laughs> 듣고 계세요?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높이가 15cm입니다. 자, 8m요. 8.5.
센가요?
오.
나이스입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 막았어.